저는 사기꾼이 된 이후부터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정직하고 올바르게 살았을 때보다 훨씬 더 행복해지고 풍요로워졌거든요. 그 비밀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누군가 당신한테 대뜸 너 진짜 잘생겼다 혹은 진짜 능력 좋다 라고 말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반대로 넌 너무 의지박약이야. 왜 이렇게 한심하냐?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그대로 받아들이는 편인가요? 우리는 칭찬을 들으면 쉽게 인정을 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내가 그 정도는 아닌데. 근데 비난을 받으면 정말 쉽게 인정해버려요. 내가 진짜 그런가? 그래, 좀 부족하긴 하지. 뭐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좀 덜하겠지만 그래도 남이 던진 한마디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아요. 계속 의심을 하는 거죠. 아, 어쩌면 나는 그 사람이 말한 것처럼 능력도 없고 평범하고 가능성이 없을 수도 있겠구나. 그런데요, 그들의 말에, 아니 나 자신을 자책하고 부족하다고 느끼는 내 말에 의심을 해본 적은 있으세요? 다른 사람의 비판과 조언에는 한치의 의심도 없이 귀를 기울이면서 그렇게 냉철하게 이성적으로 평가하고 판단하면서 칭찬이나 장점에 대해서는 금방 잊어버리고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내가 그 정도 급은 아니지. 이렇게 또 낮추고 겸손을 떠는 거죠. 지난 시간에 말했던 것처럼 자만하면 안 된다는 강박이 있으니까요. 어우, 지겨워. 바로 여기서부터 문제가 시작됩니다. 우리 모두는 전부 사기를 당한 거예요. 누구한테? 세상이라는 사기꾼한테요. 넌 지금 나 병신 같으니까 미친 듯이 노력해야 돼. 저 사람들을 봐. 엄청 잘 나가잖아. 그니까 정신 차려. 넌 이미 글렀어. 금수저도 아니고 재능도 없잖아. 로또나 해라. 언제부터였을까요? 분명 어렸을 때는 참 자신감이 넘쳤는데 원하면 다 가질 수 있고 꿈꾸면 다 이룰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래서 꿈을 적는 란에도 대통령, 연예인, 축구선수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그땐 철이 없었고 지금은 현실을 제대로 알았으니까 당연한 거지. 설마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진 않나요? 그게 현실적이라는 건 단 한 번도 의심해 본 적 없죠. 왜? 세상이, 사람들이 다 그렇게 말하니까. 이 사기꾼 새끼. 그런데 아주 드물게 가끔 이런 사람이 있어요. 아무리 주변에서 사기를 치고 자신을 깎아내려도 꿈쩍도 안 하는 거죠. 이 새끼가 어디서 또 사기를 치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고 본인의 가치를 굳게 믿습니다. 그들의 말에는 의심하고 내 말에는 의심하지 않는 거예요. 그 사람한테 현실적인 환경과 조건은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현실적이라고 말하는 환경, 조건과 같은 상황들도 사실은 주관적이거든요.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 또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충분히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나는 영어를 너무 못하기 때문에 기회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오히려 못하기 때문에 나보다 더 못하는 사람들을 가르쳐 볼 수 있거든요. 왕초보한테는 전문가보다 왕초보를 갓 벗어난 초보가 더 필요한 법이니까요. 제가 그렇게 영어 강사가 됐거든요. 내가 보통 사람들보다 소심하고 예민하다? 그럼 그 성격을 고치는 과정에서 배운 내용들을 나와 비슷한 사람에게 공유하면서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어요. 제가 그렇게 책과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저의 경험을 예로 들었지만 사실 세상에는 안 된다는 말에는 의심하고 된다는 말에는 의심하지 않는, 그래서 쉽게 원하는 것을 갖고 이루는 사람들이 정말 정말 많습니다. 특이하고 유별나게 성공한 사람들을 한 번이라도 만나보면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게 되실 거예요. 와, 이 사람은 스스로를 절대 의심하지 않는구나. 본인의 생각과 일에 확신을 갖고 있구나. 니들이 뭐라 말하든 난 할 수 있어. 이런 무모한 자신감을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뭐 그런 것도 좋지만 한 번쯤 의심을 해보라는 거죠. 세상이 그리고 남들이 떠들어대는 한계, 단점, 가능성 없음, 비현실적 이런 말들에 질문을 한번 던져보세요. 이게 진짜 사실일까? 내가 잘 되는 게 싫어서 혹은 나를 테스트를 해보려고 사기를 치고 있는 건 아닐까? 그냥 하나의 질문 정도로 생각할 수 있겠지만 반드시 필요한 의문이자 의심입니다. 생각보다 이곳에는 사기 그리고 사기꾼들이 더럽게 많거든요. 주변에 잘 나가는 사람, 당당한 사람, 행복한 사람들을 유심히 관찰해 봅시다. 부자들, 연예인들을 보세요. 얼마나 욕을 많이 먹고 있는지. 성공하고 나서도 엄청난 비판과 비난을 받지만 이미 유명해지기 전부터도 무수히 많은 사기를 당하고 의심을 받습니다. 넌 이래서 안 돼. 뜨려면 이렇게 해야지. 가능성이 없다. 분명 그 당시에는 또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 사람들의 말이 맞았을 수 있어요. 사기가 아니었을 수도 있다는 거죠. 하지만 중요한 건 그는 그걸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인정하지 않았고 의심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기를 당하는 대신 사기를 쳤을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자신을 속인 겁니다. 원래는 안 될 사람이지만 될 사람으로, 가능성이 없고 한계가 넘치는 상황이지만 가능성이 무궁무진하고 한계를 뛰어넘는 상황으로. 자, 여러분, 제가 앞서 말한 사기를 당했다는 건 절대적인 사실과 객관적인 지표는 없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그리고 세상이 정해놓은 규칙들이 꼭 정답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 틀을 깨부수는 과정이 당신이 반드시 해야 될 과제인 거고, 그 과제가 바로 사기꾼이 되는 겁니다. 비록 겉으로 봤을 때는 포기하고 안 된다고 말하는 게 현실적인 거지만 그 생각과 말과 행동을 믿지 말고 의심하고 속이는 거예요. 똑똑한 여러분들은 이미 이해하셨겠지만 남을 속이고 불법적으로 이득을 챙기는 그 사기꾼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그건 아니야 라고 말하는, 너는 못해 하고 못을 박고 이렇게 하면 큰일 나 라면서 겁을 주는 그들의 사기에 사기가 꺾이지 말라는 겁니다. 아, 라임이 좀 억지스러워. 본인에게 건강하고 소중한 사기를 치세요. 왜 안 돼? 무조건 가능하지. 어떻게든 되겠지. 여태까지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사실들에 대해 의심하고 속이는 뻔뻔한 사기꾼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사기꾼이 되는 것에 대해 아직 조심스럽고 부담이 되는 분들은 세상의 그릇된 관념에 더 이상 속지 않고 스스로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는 편안함에 대해 다룬 전자책과 온라인 강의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분명 더 여유롭고 자유롭고 행복한 사기꾼인 새로운 나를 만나게 되실 거예요.